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4장 30절에서 41절 말씀. 마가복음 4장 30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녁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뭐 어떤 비유로 말씀하실까, 비유로 나타낼까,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겨자씨 한 알과 같다. 이 겨자씨를 보았는데요. 겨자씨가 <laughs> 얼마나 해야 되나, 하여튼 굉장히 조그만 거예요. 아주 조그만 거. 머리카락 이렇게 잘라서 조그만한. 예. 그 겨자씨 한 알과 같은데 그것을 땅에 심어놓으면 씨는 작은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자라서 풀보다 커지고 또 가지를 내고 그리고 공중에 새들이 깃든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이 복음의 씨앗, 겨자씨만한 씨앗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우리 안에 그 복음이 자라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알든 모르든 이 씨앗이 자라나고 그리고 끝없이 스스로 성장하고 확장되어지고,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끝없이 확장되어지면서 결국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이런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사실은 이곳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점점 점점 이 말씀에 의하면 성장하고 부흥하고 다른 곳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질문을 해보면 이 땅에 심겨진 한 알의 이 겨자씨, 이 겨자씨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2000년 전에 마구간에 태어나셨고 세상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았고 세상의 왕들도 주목하지 않았고 권세 있는 자들도 주목하지 않았지만은 이 겨자씨처럼 작은 씨앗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심겨졌을 때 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점 확장되어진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갈릴리 땅에서 시작한 이 하나님의 나라가 한 세기를 거치기 전에 로마 전체를 통째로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선포하게 만들었고요. 2000년이 지난 지금 이 한국 땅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진 것을 보면은 이 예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한 말씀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깨닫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가정에 심겨진 한 알의 겨자씨는 누구입니까? 또 우리 직장 일터에 심겨진 한 알의 겨자씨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또 우리의 교회 속에서 우리의 일터 속에서 점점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갈 텐데 누구를 통해서 하겠습니까? 네, 우리 양 집사님을 통해서 해나갈 것이고 손 집사님을 통해서 해나갈 것이고 이영령 집사님을 통해서 해나갈 것이고 이렇게 점점 점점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이 복음의 씨앗, 예수 그리스도의 씨앗이 자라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고요. 복음의 씨앗이 우리의 마음에 심겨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걸 여기에 있고 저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속에 있다고 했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합니까? 예배하는 곳이 돼야 됩니다. 기도하는 곳이 돼야 됩니다. 말씀이 담겨져 있는 곳이 돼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일터가 중요하고요. 그곳에 복음의 씨앗들을 심겨나가면서 그곳에서 예배가 살아나고 그곳에서 예수님이 정말 이 땅의 구원자 되시고 왕 되심을 우리가 선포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말씀을 본다면 나를 통해서 우리의 가문이 정말 기독교적인 가문이 될 것이고요. 나를 통해서 정말 우리 일터가 기독교의 일터, 직장이 될 줄로 믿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겨자씨 만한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을 오늘 뒷편에 보면은 갈릴리 바닷가로 이렇게 제자들을 인도해 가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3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5절 시작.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니라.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배에 들어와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자, 제가 한 가지 앞에 본문의 말씀에서 좀 더 여러분들이 나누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러므로 여러분이 작고 작은 겨자씨만한 복음의 씨앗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실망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시고 큰 나무를 하게, 큰 나무로 자라나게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단은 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너는 작다. 너는 보잘것없다. 너는 정말 아주 작지 않느냐. 겨자씨만한 네가 무슨 영향력을 미치겠느냐. 겨자씨만한 너의 삶 속에, 너의 삶에 겨자씨만한 그 복음의 씨앗이 무슨 큰 나무로 자라겠느냐. 늘 우리에게 그렇게 사단은 거짓말을 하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말씀 앞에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이 복음의 씨앗은 반드시 자라게 되고 생명력이 있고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이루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세요. 중요한 것은 그 겨자씨 안에 생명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지. 예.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겨자씨만한 믿음, 겨자씨만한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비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 선교, 이 겨자씨만한 복음을 가지고 함께 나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일을 해나가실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보니까 본문에 보니까 저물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제 갈릴리 바다로 이렇게 함께 건너가자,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보니까 굉장히 큰 광풍이 일었습니다. 37절에 보니까 이 미칠 광자 바람풍자 해서 굉장히 큰 폭풍이 몰아붙였는데 이제 물이 배에 가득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떡합니까? 그 베드로와 같은 노련한 뱃사공들이 물을 퍼내고 노를 저어가면서 엄청나게 이들이 살려고 많은 발버둥을 쳤겠죠. 그런데 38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베개의 고물이라는 것은 배의 뒷부분을 말합니다. 그의 베개를 삼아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와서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예수님께서 39절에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잠잠하여지더라. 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시는데 늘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물가로만 인도하지 않습니다. 이 본문에 보면 35절의 말씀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말씀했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이 제자들을 떠밀어요. 등을. 빨리 저편으로 건너, 오히려 뱃속에 집어넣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 보면 저물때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갈릴리 바닷가는 저물때에 해가 지고 나서 배를 타고 그 바다를 가다가 폭풍을 만나면 십중팔구 다 죽게 되어 있어요. 그게 그 환경적, 지형적 그런 아주 위험한 곳이었는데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제자들을 그 뱃속으로 집어넣고 오히려 그 폭풍이 뻔히 이를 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지금 그 바닷가로 몰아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 보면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이 당황하고 너무나도 힘들고 그 배를 젓기 위해서 그리고 그 폭풍우에 물을 퍼내기 위해서 굉장한 수고를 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예수님께 가서 선생님이여, 보십시오. 선생님이여, 주님이시여, 왕 되신 하나님이여 이렇게 표현도 안 하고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들, 호소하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위기를 허락하십니다. 고난을 허락하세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고난을 닥치면 위기를 닥치는 순간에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또 예수님이 아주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이 예수님이 잠에 이렇게 취해서 주무시는 것처럼 우리들 배 가운데 함께 있지 아니한 것처럼 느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항상 우리의 배에 함께 승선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위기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런 고난과 위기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 고난 가운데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선생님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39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그랬는데 자, 예수님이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온 땅을 지으지 않았습니까? 바다도 만들었고 바람도 만들었고 해와 별들을 다 만드신 분, 갈릴리 바닷가를 만드신 분이 이 예수님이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만든 그 창조물에 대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당연히 명령을 하니까 어떡합니까? 당연히 그 모든 창조물들이 다 조용해지는 것이죠. 이 제자들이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달기를 예수님께서는 원하셨는데 위기 가운데, 폭풍우 가운데 정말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그들이 깨달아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41절에 보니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고난을 허락하세요. 위기를 허락하세요. 여러분의 직장을 흔들기도 하고 나의 경제적인 문제를 흔들기도 하고 우리의 목회를 때로는 흔들기도 하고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삶 속에서 자녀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일터의 문제로, 우리 교회의 문제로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폭풍 속으로 집어넣는다고요.
그럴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이 누구십니까? 선생이요가 아니라 그 폭풍우를 잠잠케 하고 그 폭풍우를 고요케 하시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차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배에서 함께 주무시고 그 배와 함께 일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그 예수님께 찾아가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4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여러분 왜 무서워하십니까? 그 배 안에 예수님이 타고 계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무서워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배 가운데 타고 계시지만 이 폭풍우를 잠재우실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온갖 두려움과 무서움 가운데 상황과 환경, 그 폭풍우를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폭풍과 위기가 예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허락할 때는 그 뒤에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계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셔서 정말 이 폭풍우 속에서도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심을, 구원자 되심을, 전능자, 능력자, 해결해 주실 도움이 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굳게 믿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두려움들을 온전히 물러가게 하고 그 무서움들을 온전히 물러가게 하시고 그 예수님의 선한 뜻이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이 파도의 명령을 내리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의 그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과 이 모든 것에서 그 파도를 잠잠케 하실 수 있는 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께 가야 합니다. 그분을 깨워야 합니다. 그분으로부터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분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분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분을 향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님 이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폭풍과 하나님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주무시는 것 같지만 그 배에 함께 계시며 예수님께서 주무시고 계신 것 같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사오니 주여 하늘의 문을 여시고 주여 주님의 거룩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주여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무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손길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모든 폭풍우 가운데 잠잠하라 고요하라 잠잠케 하시는 그 살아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 굳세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 크게 하여 주셔서 우리 입술을 벌려 주님을 찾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시옵소서. 모든 폭풍우 가운데 살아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인생을 살면서 위기와 폭풍이 찾아올 때마다 참으로 내 힘과 노력으로 물을 퍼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내 힘과 노력으로 아버지 하다하다 못해서 그 폭풍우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을 깨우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사랑과 능력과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말씀하였으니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의지하는 마음을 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예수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